오히려 좋아.
거면 좋긴 한데.
저희 토마호크로요. 830으로 주시고요.
830g이요.
네네네. Mashed potato랑 에멘탈 치즈로 해주시고요.
하우스 레드 와인으로 준비해드릴게요.
네.
살 좀 빠진 것 같은데 화면이 달라.
에잉? 아, 이 마스크 벗으면 똑같아.
부끄러운가요? <laughs> 얼굴 완전 작아. 다 가려져.
당연하지. 이렇게 하면 다 버려져.
<laughs> 먹어봅시다.
스프 향이 나네. 어?
음. 그때 초코시럽 못 먹고 연기가 나네?
어?
아닌가?
아, 내일 10시 출근.
부럽다.
4시 퇴근.
한시 퇴근. 내일만큼은 내가 더 좋아.
그렇네. 내일은 뭐 하려고?
그냥 집에서 살기.
그러면 그냥 늦게 출근하지.
그걸 원래 고민했었거든? 내 회사 사람들이랑 얘기하다 보니까 아니 뭐 늦잠 자고 늦게 출근하는 게 좋죠.
음.
이랬더니 이게 차라리 빨리 퇴근하고 낮잠 자는 게 낫지 않냐 그래가지고 생각해보니까 그게 맞는 것 같은 거야.
<laughs>
<laughs>
나 2주 만에 처음으로 탄산 먹어.
어 진짜? 맥주 먹었잖아.
아, 에이.
<laughs>
탄산 음료. 그지?
얼굴이 얄쌍해진 것 같아.
아니야. 조명이 좋네. 머리 많이 길었다.
머리 많이 자랐지?
앞머리, 앞머리.
아, 앞머리? 머리 많이 자라지 않았어?
원래, 너 잘
근데 지금 컬 들어가서 조금 더 올라갔나?
잘 말았네?
잘 말렸지 오늘?
<laughs> 뭐야? I am ground?
<laughs>
좀 맛있어 보이는데?
어, 맛있어 보인다. 이거 치울까? 맛있게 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너무 배불러.
찌푸는 거야, 지금?
아니야, 어? 안 나와. 목소리만 나와. 여기까지만 나와.
뭐 하는 거야?
자기는 이런 거 안 해?
음.
<laughs> 왜?
나의 마음이야, 이거. 완다비전 보고 왔으니.
왜? 슬프지?
완다의 마음.
어, 진짜 슬펐어, 완다비전.
뭐게?
쇼핑백만 이건 거지? 조말론이야, 진짜? 아니지?
열어봐.
헐. 대박. 진짜 받아야 돼?
뭐 가짜 받을 거야?
아, 내가 조말론을 샀다니.
좋아? 편집.
주인공.
이럴 때만?
<laughs> 맨날 주인공 해도 돼.
이럴 때만.
<laughs> 이모션 이거.
아, 이모션 예약해 주셨죠?
네네.
네네네.
한번 자랑해야지 또. <laughs> 제가 지갑 사줬어요. 루이비통. <laughs> 예! 회식을 했는데 깍두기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팀원들이 깍두경이라고 별명을 지어줬는데 뭔가 그게 임팩트도 있고 뭔가 유튜브 이름이라고 생각했어. 그래서 사람들이 바꿔요 바꿔요 이렇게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진짜 괜찮은 것 같더라고. 그래서 바꿨지, 깍두경으로.
나는 저렇게 여자 사람들이 많은 곳에 들어가는 게 무서워.
아, 저기가 포토 시그니처 가자.
진짜로.
좋으면서.
아, 진짜로 무서워.
<laughs> 여기 가자.
못 들어가겠어. 같은 성별의 사람. 나와 염색체가 같은 사람이 여기도 있어. 여기 들어갈 수 있어.
여기 들어갈 수 있어?
어, 한 명 있어. 아, 한 명? 아, 좀 무섭네.
와, 대박. 여기 완전 대박이다.
헐. 깍두기 모양 없나?
깍두기 모양 없어. <laughs> 아, 잘 먹은 마이콜 같다. <laughs> 어? 마음에 들어. 그치? 별로야?
좋아.
<laughs> 하찮다 뭔가.
왜 귀여운데?
짠. 얼른 나왔으니까 한 잔 더.
이거 사진 많이 찍었네.
응? 위에서 찍으니까 엄청 있는 그대로 나오네.
나? 굉장히 나보다 볼살 많은 것 같아. 더 해야지. 아니, 예쁜 척 하면서 하기 어딨어.
<laughs>
그래, 내가 살 더 적어. 그지?